오늘 테스트를 진행하고 싶은데 르끌레르 내가 가지고 있다. 내가 테스트 가능하다. 아무도 없습니까? 르끌레르에 대한 평가를 제가 조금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뭔가 말을 했다 하면 꼭 달리는 댓글이랑 이 채팅창 올라오는 게 얘는 허구한 날 연료통 맞고 폭발해요.
아하.
그리고 얘는 불 붙으면 일 초 만에 승무원 다 타 죽어요거든요.
제가 르끌을 탔을 때는 연료통이 그렇게 많이 터지는 일은 없었는데.
아, 날탄으로 연료통 한번 열 번 쳐볼 거고 대전차 고폭탄으로도 한 열 번 쳐볼 거예요.
아하.
오케이, 그러면 빠라바바바바. 음, 저기 보이는구만. 여기가 연료통 위치죠. 소화기 하지 말아보세요.
어, 아이 까이.
아, 눌렀나요, 소화기?
Yes.
아, 그러면은 어차피 연료 폭발은 안 났고 다시 태어나세요. 그냥 제이 쓰리에서.
오케이.
자, 소화기 하지 말아보세요.
아하.
이, 삼, 사, 이십칠, 일 초 만에 씨, 화상 그 사망은 개뿔. 지금 씨, 삼십 초가 다 돼가는데 지금 이건 뭔데 씨, 뭐 괴물전차야? 자, 제이 쓰리 하시면 됩니다. 유포가 안 나는데? 이렇게 치면은 내가 알고 있기로는 한 번에 안 죽는 걸로 알고, 알고 있거든요. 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 어? 연료 폭발 떴다. 한 번. 일곱 번째에서 연료 폭발이 떴네요. 연료 폭발이 아예 없지는 않네요. 아, 이거 연료 못 쳤다. 잠깐만, 연료 살아있는데?
살아있어요.
연료 폭발?
에이. 그러니까 르끌 지금 연료통이 두 개 있잖아요. 안쪽 거 때려보실래요? 르끌 르끌에 안쪽 거? 한...
오케이, 스탑.
어. 연료 탱크 폭발.
연료 탱크 폭발이 나는 탱크가 따로 있는 것 같은데? 잠깐, 어, 오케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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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연료 폭발 맞네. 잠깐만요. 나 둘 다 나가봅시다.
오케이.
아주르였잖아요.
에헤?
아, 근데 아주르건 뭐건 상관이 없는데 요, 요거보다 이거가 폭발하면 터지는 것 같은데? 이거 말씀하신 거죠?
그거 그거 그거.
네, 그치, 그치, 그치. 차, 결, 요지는 지금 바닥에 깔려있는 연료통이 지금 폭발하는 것 같다잖아요. 연료 폭발 맞네.
연료탱크 폭발.
여기네. 여기 바닥에 깔려있는 연료통에 맞으면 연료 폭발이네. 한 번만 더. 살짝 이쯤으로.
이건 연료 폭발 안 났네? 전 지금 화재죠? 지금 바닥면에 연료통 없죠?
바닥면은
아니네. 바닥면에 연료통이 더 있었네. 바닥면에 있는 연료통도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근데 정면 칠 때보다 바닥면에 있는 연료통이 연료 폭발 확률이 훨씬 큰 건 맞는 것 같아요.
연료탱크 폭발.
아, 근데 차대 쪽으로 연료통 폭발이 뭐가 있긴 있다. 근데 저각이면 애초에 어 지금 이미 죽는 각이라.
이미 정면에
잠 정면으로 한번 보시겠어요? 정면? 정면. 자,
연료탱크 폭발.
맞네. 차대 아래쪽. 차대 아래쪽 폭발이 뭐가 있긴 있다. 바닥 아래쪽을 여기를 쐈는데 여기를 쐈는데 바닥면에 깔린 게 확실히 연료통 폭발 확률이 훨씬 크네요. 아홉 발 중에서 한 일곱 발, 여섯 발 연료통 폭발 났나요? 그냥 쏘는 족족 연료통 폭발인 것 같은데? 저거네. 잠깐만요. 오케이. 맞네.
어, 연료탱크 폭발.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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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저 밑에 게 문제네.
아, 밑에 게 문제네. 다시 한번 나와보세요. 잠깐만. 밑에는 안 쓰고 내가 위로 쏴볼게.
예.
여기도 연료통이 하나 있다고 뜨지 않았나? 여기, 여기에? 어.
근데 그건 소화기 사용 안 해도 돼요. 소화기 사용 안, 안 해도 된다고.
여기는 괜찮죠? 사실상.
예, 괜찮아요. 예.
그러면은 바닥 아래쪽에 그냥 이러다가 그냥 바닥 아래쪽 급할 때 여기 이렇게 쏴버리면은 연료통 폭발.
예. 아래가 나가는 거지. 어.
맞네. 차체. 결론.
어, 차, 차 아래 저 연료.
바닥면에 깔려있는, 어, 여러 개가 동시에 터져서든 바닥면에 깔린 연료통의 황, 근데 내가 봤을 땐 바닥면에 깔려있는 연료통 효과가 좀 심한 것 같아.
예.
옆면에서 쳐도 터지는 거 보면은 그 연료통이 문제인 거네. 확인.
그치.
됐어. 납득했어. 저게 문제구나. 아, 오케이, 됐습니다. 이거, 이건 뭐 여러 번 더 쳐봤자 연료통 폭발이잖아 계속. 야, 르클레는 차체 보이면 여기 써야겠구나. 약실이 보인다 그러면 그냥 포방패 아무 데서나 야, 요렇게 해가지고 포방패를 날려버리면 되고, 포방패 쪽으로 일단 먼저 해서 약실을 날려버리거나, 그럼 운 좋으면 방금 이렇게 해가지고 버슬까지 뚫리거든요. 뒤에 있는 저기까지 쏘거나, 아니면은 르끌레르 만약에 차체가 보였다, 시가지인데 차체가 보였다 그러면 오른쪽 조종수 있는 데를 정면으로 쏘십시오. 그러면은 승무원이 세 명밖에 없어가지고 전차장이랑 조종수랑 같이 나갑니다. 하여튼 그렇습니다.
끝. 그러면은 다음 테스트 한번 해보고 싶은 거. 아, 그냥 이번에는 한 잔뜩 채우고 저한테 한번 와보세요. 구공도 해보도 팔공도 한번 해보자. 뭐 연료폭발 한 번 더. 지금 빨리. 그치. 없다. 중국 구십구식 다, 그럼 중국 구십구식 그렇게 하시면은 중국 전차 혹시 가지고 계신가요? 한번 해보실래요?
저 저 둘 다 있는데 <laughs> 있는데.
아, 가지고 있어요? 잘 됐네.
네, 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십구식 그렇게 억울하신 분이 지금 계신 것 같습니다. 뭐 테스트 해보면 되지. 탄약 다섯 발만 챙겨주세요. 아, 뭐 완벽하게 똑같지는 않은데. 오케이. 아유, 정 궁금하시면 다 하면 되지. 걱정하지 마. 나 이벤트 끝났어. 나, 나 공중전 이벤트 다 해가지고 시간 많아.
하나가 살아 살아 있어 살았는데.
유폭 안 나네? 제이 쓰리 해주세요. 이벤트 의미 없는 수준이기도 하고. 두 개 한꺼번에 터뜨렸네. 제이 쓰리?